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큐티예요. 잘 자고 일어났나요? 친구들, 혹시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본 적이 있나요? 큐티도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려움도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끝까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떤 이야기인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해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삼십이 절 상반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밤중에 주님의 천사가 감옥 문을 열고 사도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며 말했습니다. 너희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다 전하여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나요? 그것은요, 바로 예수님 자신을 모든 사람들에게 증인이 되어 전하라는 말씀이었어요. 사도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사람들에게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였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지만 이런 모습을 좋지 않게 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사도들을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큐티는 너무 화가 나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모두가 잠든 밤중에 천사가 감옥 문을 열고 사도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면서 이렇게 말하였어요. 여러분들은 가서 생명의 말씀을 모든 백성들에게 다 전하시오. 와, 이럴 수가. 억울하게 갇힌 사도들을 하나님은 보호해 주시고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감옥에서 풀어주시고 예수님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네요. 와, 사도들은 예수님의 돌아가신 것과 다시 사신 것을 눈으로 본 증인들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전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사도들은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사도들은 이전보다 더 열심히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잘 해냈답니다. 사랑하는 우리 꿀벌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들을 누가 와서 구해냈죠? 네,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였어요. 그 천사가 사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나요? 맞아요. 가서 모든 백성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죠. 우리 친구들도 성경을 통해서 사도들이 전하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들었어요. 사도들이 열심히 말씀을 전하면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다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당당하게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로 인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당당하게 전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로 다짐해요. 알겠죠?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날게요. 안녕!